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입니다. 사월 십오일 날 자두꽃 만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오늘 꼭 열흘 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자두꽃 만개 후 십 일에 꼭 해야 할 방제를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 제가 얼굴에 보안경을 썼는데요. 이게 제가 지난주에 사온 것인데 그 보안경이 잘 나왔습니다. 농약을 칠 때는 꼭 이거를 착용을 하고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립니다. 오늘 저는 두 가지 약제를 살포를 할 겁니다. 살충제와 살균제를 혼합해서 천 리터를 살포할 계획입니다. 오늘 제가 살포할 농약입니다. 요것은 지오판 M이라는 살균제가 되겠습니다. 꽃 피고, 어, 십 일 후에 뿌리도록 그렇게, 에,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것은 가이던스라는 살충제입니다. 요 두 가지 약품은 제가 농약사에 가서 추천을 받아서 사가지고 왔습니다. 농약을 사실 때는 농약사나 농협에 가서, 어, 상담을 해서 가장 적합한 그 농약을 사서 뿌리는 게 좋습니다. 이 농약을 구분할 때는 그 병 뚜껑이 녹색은 살충제이고 분홍색은 살균제입니다. 그래서 쉽게 농약을 구분할 수가 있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두 가지를 혼합해도 되는지 확실하게 알고 혼합해서 뿌리는 게 좋습니다. 지난번 그 사월 십오일 날 올려드린 영상에서는 잎이 피지 않아서 완전히 하얀 그 자두꽃 모습만 보여드렸는데요. 열흘이 지났습니다. 이게 열흘이 지나니까 이렇게 자두나무에서 잎이 파랗게 올라와서 이제 꽃은 거의 보이지 않고 잎이 파랗게, 에, 보이실 겁니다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꽃이 거의 다 떨어지고 이제, 에, 이렇게 노랗게 변했죠. 이 상태에서 농약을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히 이렇게 관찰해 보시면 이렇게 자두도 이렇게 열렸죠. 이제 자두가 조그맣게 콩알만하게, 에, 달렸습니다.
신기하죠? 이렇게 꽃 핀 지 열흘이 됐는데 자두가 달렸습니다. 그래서 필히 지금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요것은 아주 필수 사항입니다. 살충제와 살균제를 섞어서 한번 살포를 꼭 해 주시길 권해드립니다. 품종별로 한번 꽃의 상태를 보겠습니다. 요것이 추희자두입니다. 추희자두인데 이렇게 자두가 벌써 달렸죠. 꽃이 엄청나게 펴가지고 이렇게 꽃이 거의 떨어지고 누렇게 변했습니다. 요것은 후무사자두인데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꽃이 가장 먼저 핀 것이 추희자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후무사자두는 약간 늦게 꽃이 폈는데 꽃의 상태도 아직 추희보다는 덜 졌습니다. 요것도 자세히 보니까 이렇게 자두가 조그맣게 이렇게 맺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자두가 보이세요? 지금 요것이 후무사 자두의 상태입니다. 이렇게 자두가 예쁘게 붙어 있죠. 요것은 대석 자두인데요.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대석 자두가 가장 잎이 먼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대석자두는 벌써 거의 꽃이 보이지 않습니다. 신기하죠? 이게 품종별로 이렇게 다 상태가 다릅니다. 요것을 이제 유월 말이면은 수확을 하게 되는데 거의 꽃이 안 보이네요. 요 대석자두도 자세히 보니까 조그맣게 이렇게 자두가 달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조그맣게 이렇게 자두가 열렸죠.
오늘 저는 추가로 요 데프콘이라고 하는 토양 살충제를 같이 뿌렸습니다. 이 나무 주변에 이 데프콘을 살포해 줬는데요. 요즘에 그 이제 나방류가 꽤 나는 그런 그 시기이기 때문에 이 데프콘을 나무 주변에 뿌려 주었습니다. 이것을 저는 매년 뿌려주고 있는데 뿌려주는 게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늘 뿌려주고 있습니다. 오늘 저는 아침 여섯 시부터 농약 살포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농약을 치실 때는 아침 일찍 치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아침 시간에는 바람이 불지 않기 때문에 바람이 불 때 농약을 치게 되면은 굉장히 그 손실량이 많습니다. 그리고 농약을 치는 사람에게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일찍 작업을 시작해서 끝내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금년에도 여러분, 어, 농약 관리 잘 하시고, 어, 방제를 어, 충실히 하셔서 농사가 대풍 나시길 기원 드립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